음, 기분 좋게.
청취자와 소통하는 싱글벙글쇼, 싱글벙글쇼는요.
아이고, 감사하게도요. 엘지 유플러스부터 대명소노 시즌, 관절에 좋은 호관원, 케이티.
대성 S라인 보일러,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 탈모케어 테라픽, 종근당 건강 라톡핏, 메르세데스 벤츠 코리아, 잔카.
그뿐인 줄 아세요? 장수돌 소파, 관절에 좋은 호관원, 윈도우 일레븐, 국민연료, 써연료, 천연비타민 셀메드, 봄소와 주식회사, 주식회사 레드구구 팔팔 콘크리트.
또 있어요. 현대자동차, 셀로닉스, 상신브레이크, 비플제로페이, 모바일 쿠폰은 즐거운 레비오 코퍼레이션, 브람스 생활건강, 네오 임플란트, 대성 S라인 환기 시스템, 동성제약, 회민인과 함께합니다.
함께합니다.
감사드려요.
고마워요. 바로 제꼈습니다.
이렇게 웅장할 일입니까?
네.
생방송도 열고 선물상자 열고 주제도 에, 막 일 등하고 그러면 어떻게 또 부끄럽고 그러게.
근데 네.
<laughs> 예.
<laughs> 무슨 웃음소리를 이렇게 도레미파솔라시도
<laughs> 예.
<laughs> 자, 김영주님. 날씨는 무지 좋은데 집콕
이거를 다 해서 드시려고 지금 하시는 거잖아요.
어떻게 할까? 아, 뭘 해먹?
이 중에 뭐가 제일 간단해요? 쌀국수.
아니 아니야. 청국장.
청국장이 제일 간단해요?
간단하지, 간단하지. 맛있지.
음.
청국장은 하루 종일.
순두부를 넣어요? 그냥 두부 말고?
그럼 청국장 순두부 안 먹어봤구나.
예.
아, 이거 또 해줄 수도 없고. 맨날 뭐 얘기 나오면 뭐 해주, 해달라 이러니까 해주, 해주는 게 없어서 미안해요.
아, 이제 해달라고 안 해요. 왜? 예. 아예, 그렇잖아요. 괜찮습니다.
아니, 그 뭐 여기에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중언대면서 놀고 딱지를 만들어서 치고 뽑기를 해보겠다고 그냥 기를 쓰고 그걸 하잖아요.
이거를 할 줄이야. 세상에나. 뽑기로 해먹고. 야, 이게 진짜. 아, 아니, 진짜 그것도 정말 신기하고 통쾌하고 너무 좋지만, 아, 뭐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됐냐고. 옛날 영화 보면 어떻게, 어? 우리, 우리말로 자막이 있는데, 이제는 우리 말이하고 그 밑에 왜 맥히니까.
어? 네.
자, 일공삼일 님. 저기 엉덩이는 하나인가요? 둘인가요? 짝꿍댕이를 보면 두 개 갖다가도 엉덩이들이라고 안 하는 거 보면 하나인데.
하나 같은데 둘이고 둘 같은데 하나로 연결되는 거 여기 또 있습니다. 바로 싱글벙글 짝꿍팝.
싱글벙글 짝꿍밥. 네, 찰떡 같은 이유로 팝송과 케이팝을 연결해 시켜주는 분입니다. 음악계 중매인 음악 저널리스트 이대화 작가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우리 생방에서 자주 보니까 너무 좋다, 이대화 작가님.
네, 좋습니다.
네, 저희가 중매인이라고 소개했는데 마음에 드시는지
네.
음.
모르겠어요.
어머, 무슨, 무슨 공연인데?
어머, 로맨틱한데?
무슨 공연?
네, 그냥 댄스 음악 공연하는 곳이었어요.
우와.
오,
디제이 와서. 네, 근데 거기서 너무 좋아가지고.
전혀?
말을 걸었어?
거기서 처음 봤는데?
네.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어,
뭐 그냥 술 한잔 하실까요, 저.
어, 잠깐만.
그냥 술 한잔 하실까 그랬어?
전혀 그런 거 못할 것 같잖아요. 저희가 뭐 줘도 막 쑥스러워서 안 하는데 그땐 또 용기가 났나 봐요.
그러게. 맞아.
근데 그런 시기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웃음소리가 이렇게 멜로디가 있어, 오늘.
<laughs> 어, 이거 정준하 씨 개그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제가
<laughs> 이러고.
네.
제가 웃음소리가 찐일 때 나오는 이 멜로디가 있거든요.
어,
근데 이거 어떻게, 나 전혀 몰라요.
이게 뭘까? 아니,
정준하 씨.